무한의 계단 어, 해볼 건데요. 제가 무한의 계단을 잘해요. 아니, 천을, 천을 가봤는데 제가 모르고 폰을 바꿔서 칩도 이제 새롭게 바꿔버렸어요. 바꾸면서 그래갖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게 됐는데, 근데 이건 버그판입니다. 아니, 돈 버그판이 아니라 캐릭터 버그판이에요. 굳이 막 돈 같은 거 말고 그냥 캐릭터 바로바로 얻는 그런 거고요. 제가 이걸 링크는 아래 놔둘게요. 동영상 링크니까 거기에서 보면 될 거예요. 자, 태권도를 할게요. 태권도를 할게요. 아, 나. 제가 제일로 잘하는 캐릭터가 이거예요. 맨 처음으로 그 천을 간 게 버니, 버, 버니 걸이었을 거예요, 아마도. 아마도 제가 이걸 한 지 한 일, 이 일밖에 안 됐어요. 근데 이렇게 잘하잖아요? 지금 티비를 틀고 있는데 음성으로는 안 들리는 건. 네. 예, 무한의 계단 중에서 저기 있는 이상한 모자 쓰고 눈, 눈이, 눈밖에 없는 얘들 보이죠? 저게 뭔지가 괴담이에요. 진짜 저게 뭔지 거의,
I love you.
뭐였죠? 아, 그만 가. 아, 그만 가라고. 자, 아니, 제가 그 친구 사진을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아우, 제 거 아빠 있어서 지금 아빠 이제 출장을 가셨어요. 한, 이제 오늘, 내일이면 올 것 같은, 내일이면은 올 것 같아요. 출장을 가셔서, 그, 저희 아빠 출장을 가셔서, 어, 내일까지 올 거래요. 근데 제가 <clears throat> 이제 내일, 여러분들은 이제 내일 학교 가시죠? 학교 가시죠? 저도 학교를 가야 하기 때문에 제가 진짜 주, 정글? 자, 먼저 여, 자, 보이시죠? 늑대를 타고 갑니다.
무슨 공룡이 콧물을 흘리고 있냐. 죄송, 죄송합니다. 아, 제가 이거를 진짜 플레이한 게 이 일이에요. 근데 이 일, 아니, 이, 이 일 한 이십 분 된 거, 삼십 분 된 거 같아요. 이 일, 이십, 삼십 분. 한말로 사, 말해서 사십팔 시간, 사십팔 시간, 어, 이십 분을 했다는 거죠. 플레이 시간이. 아, 아깝네요. 일단 여기까지 가지고 가겠습니다. 음, 빨리 가야 할 텐데. 여러분이 심심할 수도 있어요. 그건 알아요. 왜냐면 저도 텔레비 이거 동영상을 봤을 때 답답했거든요. 태권소녀는 어디 있을까요? 태권소녀가 여기로 이사 왔다 해야겠네. 태권소녀 잘해보자고. 아, 아, 말이 없어져, 진짜. 아, 진짜 짜증나. 아, 잠시 뿅 하고 올게요. 네, 하고 왔습니다. 아, 아, 위험했다. 어, 제가 이걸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 오. 오, 다행이다. 아, 잠시 또 갔다 올게요. 아, 나 일부러 죽어야지. 네, 하고 왔습니다.
어, 시간이 없기 때문에 팔 분까지만 찍, 찍어야 할 것 같아요. 진짜예요? 팔 분까지밖에 못 찍을 것 같아요. 아닌가? 칠 분인가? 아니요. 아, 팔 분이면 딱 될 것 같아요. 아, 여러분이 심심할까봐 스킵을 하는 거죠. 아! 아, 나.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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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상으로 마칠게요, 그냥.